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러그를 만들고 있는 큐앤코 대표 김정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튜디오 뮤트 김사라 실장입니다. 네, 인테리어 하고 있고요. 뭐 컨셉 디자인이나 전시 같은 것도 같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공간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카페트가 특성상 이제 발로 밟히면서 이게 좀 평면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더 입체적으로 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서 조금 개념적으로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없을까 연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카펫이 2D적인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공간을 하시다 보니까 뭔가 입체적이고 뭔가 공간 경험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 해서 여러 가지 디자인안을 저한테 제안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카페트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생산에 있어서 제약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디자인안을 최대한 뽑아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법들을 제가 제안을 드렸고, 길이 단차라든가 아니면 이제 짜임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걸 통해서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같이 제작하는 거는 주문 제작 방식으로 해서 tufting이라는 기법으로 해서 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량으로도 생산 가능하고 높이를 여러 가지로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 디자인에 조금 다른 감을 주기 위해서 스트라이프 형태로 들어가는데, 그거는 사람들이 밟았을 때 촉감으로 탁 탁 탁 걸리는 형태로 해서 표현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있는 그냥 밋밋한 카페트나 그런 것들과는 조금 차별화 두었습니다.
요새 이제 공간 트렌드가 이제 소비자 주도적인 게 좀 강해지다 보니까 자기가 직접 만드는 공간에 굉장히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입체적으로 했을 때 이게 모양만 다른 도형들이 합쳐지는 거는 약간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중간에 이제 링크 같은 걸 줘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이제 온라인상을 만들어 보면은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해서 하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같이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다 보면은 다 안 된다고 하시는데 대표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시고 왜 안 되고 왜 되고 이런 건 이렇게 구현할 수 있겠다 이제 말씀을 잘 해주셔서 되게 좋았고, 보시면 중간에 이제 연결되는 부분에 링크 부분이 조금 조금씩 디테일이 있거든요. 작게 디테일이 나오면은 계속 발에 걸리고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완은 다 이미 끝난 상태에서 이제 제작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바뀌게 된 거죠.
만약에 이걸 양산으로 했을 때 소비자한테 갔을 때 이게 불편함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계속 설득을 드렸죠. 그걸 서로 조율했던 게 온라인상에서 조합을 해서 만드는 것들이 어떨까.
제가 생각하는 Beautiful Life는 자기 취향이 확고하게 있고 이제 그거를 여유롭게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삶인 것 같아요. 근데 취향이라는 것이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서 좀 다듬어 나간 그런 자기만의 어떤 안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세련이라는 그 한자어가 계속 갈고 닦는다는 거에서 이제 어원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로서의 그 Beautiful Life의 디자인은 확고한 자기 철학이 있고 잘 숙련됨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을 가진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소소한 거에 엄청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얼마 전에 저희 오피스에 새로운 그 가구가 하나 들어오고 조그만 물건이 하나 들어왔어요. 근데 그거 아침에 출근할 때보다 출근하고 퇴근할 때 볼 때마다 기쁘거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소소한 행복들을 느끼고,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그냥 Beautiful Life 이번에 주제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저희 김사라 대표님하고 저랑 조인해서 만드는 이 카페트가 또 소비자들한테 가서 그 공간에서 그 소비자들이 아침에 나갈 때, 집에 머물 때 그런 소소한 행복들을 주면 그게 이번에 디자인의 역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새로운 공간의 경험을 줄 수 있는 카페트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공간에 딱 맞는 입체적인 카페트 기대해 주세요.